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되는 끝난 인연과의 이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람과의 만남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줍니다. 서로의 길이 달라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끝나는 순간이 오기도 하죠. 그럴 때 마음속 깊이 아직 붙잡고 싶은 마음이 생기곤 합니다. 왜 이렇게 쉽게 끝나버렸을까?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다시 연락하면 달라질까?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억지로 붙잡지 않고 마음을 건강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잃은 것에 집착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상실 회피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오래 친했던 친구와의 관계가 끝났을 때 우리는 그 친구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자꾸 떠올립니다. 다시 연락하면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기억은 아름답게 편집되기 마련이고 현실은 이미 변했음을 종종 잊게 됩니다. 이럴 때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픔을 부정하지 않고 느끼고 그리움과 후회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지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그리움과 후회가 마음속에서 천천히 흘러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우리가 붙잡고 싶은 마음에는 그리움과 후회, 미련이 섞여 있습니다. 그리움은 그 사람과 함께한 행복한 순간을 잊고 싶지 않은 마음이고, 후회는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하는 자책입니다. 미련은 마음의 습관과 연결되어 떠나간 인연을 계속 붙잡게 만듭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감정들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저 지금 나는 그리움을 느끼고 있구나, 지금 후회가 올라오고 있구나 라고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연락을 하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정해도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은 자연스레 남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선명한 경계입니다. 마음속으로 나는 이제 나를 위한 삶을 살겠다 라고 선언해 보세요.
선은 강요가 아니라 자기 보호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선을 긋는 순간 우리는 관계의 끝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연락 대신 편지나 일기를 써보세요. 받지 않을 편지를 써도 마음속 감정은 글로 나오며 정리됩니다. 그때 나는 이렇게 느꼈다. 지금 나는 이렇게 아프다. 편지에 솔직히 마음을 담는 순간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 인연이 나에게 준 배움과 성장에 집중해 보세요. 그 사람 덕분에 나 자신을 더 알게 되었어. 이 경험으로 나는 더 강해졌어. 마음을 재해석하면 이별이 끝이 아니라 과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루 중 그 사람 생각에 잠기는 시간을 다른 활동으로 채워보세요. 운동, 취미, 봉사 등 행동으로 마음을 전환하면 마음이 점차 가벼워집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마음의 회복력을 높여줍니다. 아침마다 산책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하루 한 가지 감사한 일 기록하기, 집중할 수 있는 취미 생활 시작하기 등 작은 변화가 큰 힘이 됩니다. 마음이 불안할 때 5분이라도 호흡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그 사람을 놓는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명상은 마음을 정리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도와줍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마음속 그리움도 점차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잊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마음의 거리를 두고 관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나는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구나. 하지만 나는 지금 내 삶을 살아야겠구나. 이별은 자책과 후회를 동반하기 쉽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어. 충분히 사랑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자신에게 친절할 때 마음은 회복과 평화를 찾아갑니다. 마음이 정리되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가 됩니다. 억지로 찾으려 하지 않아도 마음이 열린 순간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랜 친구와 작은 오해로 관계가 멀어진 한 여성은 매일 그리움과 후회에 시달렸습니다. 편지를 쓰고 매일 명상을 실천하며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6개월 후 마음이 편안해지고 친구에게 집착하지 않아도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연인과의 관계가 끝난 한 남성은 과거의 추억을 계속 떠올리며 밤마다 잠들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매일 운동과 여행으로 시간을 채우고 마음속 편지를 써서 감정을 정리했습니다. 점차 마음이 회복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함께 일하던 동료와의 관계가 끝나면서 상처를 받았던 한 사람은 과거를 기록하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마음을 돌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전 직장 동료와의 관계를 놓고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끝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마음만 지치고 삶은 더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마음을 정리하고 자신을 먼저 돌본다면 우리는 보다 건강하고 평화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당신 곁에도 마음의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나무 아미타불.